W 씹었죠? 잡았다. 잡았죠? W 씹었죠? 사일러스 이기는 법. 사일러스 W 씹으면 이깁니다. 쉽죠?
피 한잔 했으면 좋겠군.
그러니까 선밤수는 안돼. 왜냐면 쿨감이 없어요. 악법서 2개 사고 가야 돼. 일단 빌드 말해드릴게요. 악법서 2개, 깡 라바돈, 그 다음 밤수? 갈까? 악법서 2개, 밤수 라바돈 갈까요? 님들 이거 골라주세요. 밤수 라바돈 가자고요? 오케이 오케이. 얘는 무빙이 잭스 무빙이라 너무 너무 그런데 친구야? 무빙에서 나 잭스 장인이요 하는데? 야, 사이가 만만하지. 사일 노플이요. top에 점화 들고 오는 미친놈은 나밖에 없을 거야. 몰라! 라이엇이 이렇게 만들었어. 내가 그런 거 아니야. 아, W 못 씹었다. 이거 씹었으면 이겼는데. 피했죠?
응, 아니야.
아니, top에서 감전되니까 좀 그렇긴 하다. 그 뭐라 하죠? 그게 좀 힘들어요. 난입이 없으니까 무빙 같은 부분이 좀 그시기 하긴 하네요. 야, 근데 이거 감전될 거면 미드 가야겠다. 생각해봐도 top은 그래도 난입이 나을 것 같긴 해요. 그래도 그나마 사일러스라서 괜찮은데? 막 뽀삐 이런 거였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. 야, 강해건 블라딘 별로냐 님들? 하, 모르겠어요. 뭐 어케야 블라디의 봄이 오는 건가 모르겠네. 이게 추우니까 모기가 힘을 못 쓰는 것 같기도 하고. 아, 그냥 귤이나 먹고 싶다. 나 배고파. 그리고 나 방송 몇 시간? 나 왜 6시간 했어 방송? 뭐야, 나 오늘 짧게 하고 끈다 했는데, 한두 시간 하고 끈다 했는데. 이게 봐봐, 블라디 신세 한탄하다 보면 끝이 없다니깐요. 6시간 동안 푸념 들어놓고 있는데 이게, 아, 님들이 좀 말렸어야죠. 블라디로 찡찡거리지 말라고. 어? 여기서 점화 받고 궁. 내가 이겼다. 들어가라. 따봉. 하하하하. 19만 쉬워. 어? 아주 아주 easy easy cute cute cute해. 너 텔도 없잖아 이 자식아. 아니 텔 안 썼구나. 참 맞다. 집 가야지. 아, 썼나? 아, 안 썼지. 안 쓴 거 알고 있었죠. 너 텔도 없잖아 이 자식아. 이야. 아. 야, 뭐 수면 없냐? 야야야. 아.
오오오오오! 전령 먹혔네. top에 바로 올 확률은 없겠죠. 설마. 에이, 오면 그냥 악질 저격러로 생각할게요. 지금 쿨감 효율 몇 퍼지? 22%? 22% 좀 낮은 것 같긴 하다. 깨달음이 없으니까 아무래도 좀 낮긴 하네요. 원래 8레벨에 쿨감 만쿨 찍히는데 깨달음 드는 게 나을라나? W 씹었죠? 잡았다. 사일러스 이기는 법. 사일러스 W 씹으면 이깁니다. 쉽죠? 님들도 하기 쉬워요. 이건 뭐냐? 아, 세나궁은 반칙이지. 하하하, 세나궁 반칙 써도 이겼네요. 아, 이거 악법서 두 개라서 이겼다. 이거네. 찾았다. 예측하시는 건가요? 피지컬로 반응하시는 거냐? W 어떻게 씹냐고요? 아, 사일러스 W. 사일러스 W 이제 보고 씹으면 돼요. 저 W 쓰러 들어가요 하는 거 있거든요. 그것만 딱 보고 이제 아, 들어오겠구만 하고 딱 씹으면 돼요. 어, 뭐야? 이 사람 뭐 이상한 거 쓰는데? 개비겁하네. 어이, 근데 자네 죽었네. 야, 이게 블라디인가? 그래, 이게 블라디지. 님들 이 블라디미르 지금 현재 2승 7패입니다. 알고 계셨나요? 2승 7패형 블라디미르. 잡았죠? 그냥 전설템 안 가면 되네. 아, 전설템이래. 신화템. 신화템이랑 블라디는 연관이 없는 걸로. 그니까 님들 내가 말했잖아요, 아까 전에도. 그 원래 점화석 악법서로 1700원으로 쿨감 채우는 애한테 그 신화급 그 3200원짜리 묻혀봤자 못 먹는다고. 쟤 왜 풀 왜 쓰냐? 지가 진, 아, 내가 진, 어? 어? 와, 이걸 노린 거냐? 이거까지 생각했다고? 데캡도 좋긴 해. 무조건 내 데캡을 입고 가야 될 것 같아 이제. 데캡이 너프를 먹었는데 데캡만한 아이템이 없는 게 더 슬프네. 자네 거기서 집 갈라 하는가? 지금 뭐한 짓이지? 이거 경험치 먹으려고? 안 되지 이거는. 선 넘었어 이거는. 혹시 뭐 여기서 집 가나? 집 가자. 나는 그냥 적정글이랑 좀 먹고 있을래. 렉사이가 윗동선 아직 안 먹었거든? 아, 맛있겠다. 네이스 밤수. 그 다음 여기서 이제 칸이 남으니까 라바돈. 야, 근데 칸이 진짜 개딸린다. 쿨안치고. 이게 밤의 수학자가 약간 매드쿠저 효과 내야 되는 거 아닌가? 오, 야, 이석 봐. 다 봤죠?
W 씹었죠? 사실 방금 약간 주접 떨고 싶었는데 약간 조용히 있어야 멋진 거 알죠? 딱 잡았죠 하고 한마디 하고 이제 아무 말도 안 하면 개멋지거든. 그래서 일부러 아무 말도 안 했어요. 사실 아 존나 잘했다 생각했는데 좀 잘하긴 했어 솔직히. W 씹었죠? 사일러스가 W를 쓰면 피가 한 400 정도 차거든요 원래? <laughs> 개세다. 뭐야 누구 와요? 아 렉사이님이 오시는구나. 아 밤수가 때문에 쿨감 30%가 내네. 이거 15%가 있어가지고. 아 밤수는 스킬 가속 때문에 가야겠다. 뭐 다른 템 가도 똑같긴 한데. 와 요네. 이야 요네. 인장을 팔 순 없으니까 칼부라도 먹을까? 아, 악법서 두 개가 딱 알맞다. 이게 세 개까지는 솔직히 내절이고요. 그 아시죠? 그 사도란검 미포 같은 느낌. 약간 2악법서 블라디미르. 약간 요런 느낌. 점멸 쿨 타임 좀 짧은 거 아세요? 이거 그 제가 룬을 그거 찍었기 때문에 룬은 딱 이걸로 가면 될 것 같아. 마법 깨들 만들어도 32% 나오니까. 이제 블라디 룬은 감전입니다 여러분들. 딱 여기까지 합시다. 이게 내 생각에 최종 종착역일 것 같아. 여기가 이게 마지막일 것 같아 난. 우주 추진력 그거 개 함정템이었어요. 그거 개 쓰레기템이었어. 우물에 있는 애들 좀 죽일까?
오, 심상치 않은데?
그냥 밀고 들어간 불도저인데? 야, 봐봐 님들. 지금 우주 추진력을 있잖아 사잖아. 그러면 가속이 22 올라간단 말이야? 22 올라가는데 22 올라가는 게 쿨감 10%밖에 안 올라가. 이게 30%에서 40% 넘어가려면 가속이 20이 필요하거든요? 그러면 거기서 이미 반토막이 났다는 거야 쿨감이. 이게 올리면 올릴수록 점점 더 효율이 떨어지거든요 쿨감이. 30%쯤에서 끝내야 되는데 저 우주의 추진력 저게 진짜 함정템인 것 같아 난.
뭐가 새고 있잖아. 군침 도는 핏줄이고.